안녕하세요. 사업하는 국어 강사 사국강입니다. 이번 주에는 반품이 많이 들어왔네요. 다른 건 그러려니 하는데 대형 책상 하나가 골치 아프게 생겼네요. 2m가 넘고 68kg짜리인데 고객님이 받고 보니 모서리 부분이 기스가 엄청 나 있더라고요. 다리는 철제로 되어 있는데 그 철제 부분도 다 쓸려서 엉망진창이 됐습니다. 도대체 배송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. 경동택배 진짜 문제가 심각합니다. 모서리 부분에 전부 나무로 감쌌는데 도대체 어떻게 쓸린 건지 이해가 안 돼요. 나무 틀에서 빼내서 집어 던진 건지 진짜 스트레스 받더라고요. 그래서 돈 얼마 드리고 반품 막아보려고 했는데 고객분이 거절하셨어요. 그냥 상품 폐기해달라고 하니까 그것도 싫다고 가져가라고 하시네요. 그래서 경동에 전화했더니 수거는 안 된다고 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네요. 다음 주에 대신택배나 용달 쪽에 전화를 해봐야겠어요. 다음 주에는 처음으로 수동상품 한번 띄워보려고 합니다. 상품도 괜찮고 키워드도 괜찮은 게 있어서 제대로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모두 적용해서 큰맘 먹고 도전해보려고요. 일단 상세 페이지는 업체에 맡겼습니다. 전에 잘 팔리던 상품이 있었는데 제가 상세 페이지 손대는 바람에 완전 망했거든요. 그냥 냅뒀으면 꾸준히 팔리는 상품이었는데 괜히 건드려서 그 이후로는 주문이 전혀 안 들어오네요. 광고도 돌려봤는데 매출이 점점 떨어지더라고요. 아, 너무 짜증나서 진짜. 제가 진짜 이런 미술 쪽 감각은 완전 똥손이라 아예 시도를 하지 말았어야 했나봐요. 나름 꾸민다고 멘트도 넣고 미리 캔버스에서 편집도 하고 이 정도면 괜찮겠다 해서 딱 올렸는데 그 다음부터 주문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상하다, 광고도 돌리는데 왜 이러지 싶었는데 썸네일을 바꾼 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앞으로는 무조건 업체에 맡겨야겠어요. 괜히 똥손이 어설프게 건드려가지고 사업 망치겠어요 아주. 그래서 상세 페이지는 업체에 맡기고 광고 돌리면서 한번 도전해보려고요. 제가 아직 초보라 크게는 못 갈 것 같고 상품 한 개 잡아서 최소 2주는 광고 돌려보려고 합니다.
네이버는 힘들 것 같고 쿠팡에서 광고 돌리면서 바라보려고 합니다. 잘 됐으면 좋겠네요. 제발. 남들은 상품 팔다 보면 꾸준히 팔리는 게 나와서 효자 상품이 된다는데 저는 꾸준히 팔리는 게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하나 있던 건 괜히 건드려서 망했고 다른 제품들은 3개 이상 팔리는 게 거의 없더라고요. 거의 새로 팔리는 게 대부분인데 이걸 어떻게 찾아서 사는 건지 신기하기만 합니다. 다음 주는 그렇게 수동 하나 띄우면서 반자동 업로드 계속 할 생각이에요. 요즘은 평일에 거의 100개 정도 올리는데 이걸로는 부족할 것 같아요. 지금 속도가 너무 느려서 일하는 시간 대비 너무 적게 올리는 것 같거든요. 어떻게든 속도를 올려서 하루에 120개 올려볼 계획입니다. 내일부터 120개 도전 시작하려고요. 일단은 무조건 그냥 닥등해야겠어요. 너무 고민하는 시간이 많아서 문제예요. 3월에는 대량 배우느라 상품도 거의 못 올려서 2월에 올린 상품들 이제 슬슬 끝발 떨어져 가거든요. 요즘 주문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. 다시 미친듯이 올려서 매출 올려보겠습니다. 다음 주에 다시 영상 남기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